응? 그냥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이게 체크가 안 되는데.
이 체크가 안 돼요. 천천히 엉덩이 낮춰봐. 천천히 엉덩이를 뭐야? 서로. 어? 가만히 있어봐. 렉 걸렸다. 이상하다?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내려가자. 올려봐. 올려, 올려봐.
천천히 제자리로.
앉아봐. 앉았어요. 앉아봐. 앉았었어요. 왜 버그 아니야, 버그?
이거 뭐야?
아니, 거꾸로 들었어, 거꾸로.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우 김혜성입니다. 대원방송 3기의 희망, 대원방송의 스타! 누가 그런 말 했어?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뭘 보여드릴 거냐면 이것만 봐도 감 오시지 않습니까? 아니 왜 아니 땐 지금 링피트입니까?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 요요가 온 나의 몸뚱이, 요즘 요요 왕자라고 스스로를 지칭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심지어 작년에 그 네이버에 김혜성 딱 치면 프로필 나와요, 멋지게. 그거 사진 찍었을 때가 내 몸무게가 한 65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 코로나 사태 이후로 몸무게가 75가 됐습니다. 무려 10kg나 쪘어요. 혜성이 조금 오동통해졌네. 오동통통 대원 김혜성. <laughs> 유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는 아빠로서 건강해져야지 라는 취지로 지금 이제 이걸 시작하려고 합니다. 특명 아빠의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잡소리 길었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뭐 바로 시작하면 된다. 뭐. 이거 그냥 잡고 흔들고 이거. 링피트 어드벤처 시작합니다. 이 게임은 다들 많이 알죠? 어린이가 플레이할 때는 반드시 보호자가 동석해주세요. 엄마! 나 링피트 할 거야, 빨리 와! <laughs> 예, 새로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닉네임 정하죠. 요요 프린스 오동통통 대원 김혜성. 그럼 당신에게 맞는 운동 부하를 정해야 하므로 몇 가지 질문. 성별, 남성입니다. 남성. 내 나이, 솔직하게 36살입니다. 당신은 동년배에 비해 얼마나 운동을 많이 하나요? 그다지 운동하지 않는다. 왜냐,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했으니까. 어떤 강도의 피트니스를 원하나요? 좋아, 청년 수다.
내 몸무게는 요즘 75. 변경 그다음 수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다이나믹 스트레칭.
해야 돼?
지금부터 다이내믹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수고했습니다.
휴. 자, 시작의 장소. 오, 뭔가 젤다 같은 느낌이 나. 드래곤은 저쪽에 있어. 알았어, 같이 가볼까? 그러나 우리는 아니더라도 빨리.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 좋아. 호호, 튜토리얼 따위 필요 없어. 인생의 실전이야. 호호. 벌써 힘들어. 자, 가보자.
미션 꼬리나자. 어우, 내 캐릭터 너무 멋있어. 정말 운동을 잘할 것 같은 느낌이야.
자, 가자!
자, 가자!
이 앞에 문이 있으니까 우선 거기까지 가보자.
자, 좀 뛰어볼까?
오, 문이 보이기 시작한다.
나는 몸으로 부신다. 난 몸으로 부신다. 몸으로. 아, 혜성님 너무 웃기려고 하지 마세요. <laughs> 아빠 힘내세요. 우후, 이게 다 아빠를 위한 길이에요. 우후.
계단은 허벅지를 높이 들면 오르기 쉬워.
아이씨, 힘들어. 우! 우!
좋았어! 잠깐만 기다려!
왜?
날 좌우로 세게 당겨서 전부 빨아들여봐. 개운하지? 자, 빅토리 포즈.
빅토리! 할만하네. 제가 오늘 특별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제 후배 장서화라는 친구를 모셨습니다. 자, 이제 뭔가 어휴, 반갑습니다.
땀을 엄청 흘리시네요.
아, 이건 제 눈물입니다. 지금까지 플레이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봤는데
진짜 무슨 트레이너처럼 나와서 얘기해 줄 것 같아.
근데 저는 이 링피트를 한 번도 안 해봐서 지금 선배님 하는 거 처음으로 봤는데 운동이 확실히 많이 되네요.
예. 예. 예, 우선은 이거 한번 보시죠. 같이 한번 보시죠.
그래, 너 말이다. 요요 프린스.
오, 성우다! 성우다, 성우!
여기서 날 꺼내다오.
그래. 자, 꺼낸다. 자, 꺼낸다.
뭘 꺼내는 거지?
빨리 꺼내. 스킵!
이대로 내버려두면 세상이 큰일이 닥칠 것이다.
초동.
아, 마왕이 나왔다.
어?
마왕. 어우,
오, 장서화 같은 애가 나왔어요.
근육이 상당하네.
야, 저 장서화가 해야 되는데. 으아! 으아!
그나저나 두고 보자, 링. 이 몸을 저딴 곳에 가둬두다니.
아, 나름 또 성우들이 하니까 이런 거 해줘야 돼. 운동만 하면 또 싫어합니다. 자.
내 힘은 머지않아 완성된다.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으리라.
어우. 자, 이제 저 이제 근육 뚱땡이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우리들이 열심히 운동을 해야 돼요. 킵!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뛰어.
가자, 가자, 가자.
좋아, 뛰세요.
날 아래로 내린 다음 계속해서 조여봐.
<laughs> 자, 뛰세요. 나도 같이 여기서 떠줄게. 자, 아니 이거 뛰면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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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밑으로 쭉 조이고 있어봐.
완벽해.
쭉. 쭉이요? 자, 밑으로 쭉 조이고 있으면 날아.
아,
아니, 하다가 달리다가 밑으로 쭉 조여봐.
나이스.
쭉. 아, 이렇게 날 수 있어.
좋아.
자,
근데 이거 제가 뛰는 거랑 상관이 있나요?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신나게 뛰어봐. 좀 빨라지지, 빨라지지.
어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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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네.
나도 같이 뛰고 싶습니다. 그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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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자, 가자.
좋아. 이게 땡기면은 이게 다 흡수할 수도 있고. 해봐, 이렇게. 이제 해봐. 자세 잡았다.
자, 자.
자, 이제 저 똑같이 해, 똑같이 해.
저 끝은 똑바로 앞을
천천히,
제가 또
보고 있어야 돼.
천천히, 천천히.
스쿼트는
천천히.
아, 너 빨리 빨리 빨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유지를 해야 되는구나.
좋아, 잘한다.
아, 원래대로.
자, 이제 우리 아이 약했어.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엉덩이를 더 낮춰.
더 천천히 해야 돼요. 좋아.
잘 움직이지 않을 때는 버튼을 눌러.
아이 약해 약해 약해. 좀 더 좀 더 엉덩이 더 내려가야 돼. 더 더 더 더 회원님 더 더 내려가 더. 아, 더 내려가 빨리 다 회원님 더 더 더 더 더 엉덩이 더.
가자.
빨리. 좋아 좋아. 지금 good good good. 안돼. 그레이트 나와야 돼. 더 엉덩이 엉덩이. 아니야, 더 더 더.
아, 잠깐만.
아니 더 내려가, 더 내려가고. 더 더. 아, 나봐 나봐 봐봐. 자, 잡고 이렇게 해서 자, 이거 이 자세 봐.
제가 내려가야 돼요.
나와 있는 거 봐요 이거.
잘했어.
짜! 그래, 베스트 나오잖아.
나이스.
아, 다시 짜!
아,
아, 뭐야? 자, 이거 자, 아, 맞아.
제가 내려가야 돼요.
아, 내가 가지고 있지. 아이 그 자, 봐봐.
제가 많이 내려가야 되는구나.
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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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더 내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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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 좋아.
이대로 있어야 돼요.
천천히 제자리로.
천천히 제자리로.
허리를 지나치게 뒤로 젖히지 않도록.
와, 힘들다, 힘들다.
아, 제가 다리 여기 있는데 왜 가는 거야?
제가 다리를 할게요.
동작이 조금 빨라.
손을 해주세요.
내가 손 할게요. 넌 다리에.
확실히 운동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아, 더워.
기대장이었어, 요요 프린스.
아, 수건 좀 주세요, 수건 좀. 아, 더워.
피트니스는 네가 성장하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될 거야.
아, 수건 던져, 던져.
가자!
막 올려야 돼. 더, 더, 더 높이, 더 높이. 조이면 돼, 조이면.
조이고.
팔을 들 때는 허리가 젖혀지지 않도록.
여기 운동. 우와, 이 사람이.
좋아.
이거 운동 많이 됩니다.
바로 그거야.
이거. 너! 아우, 힘들다.
좋았어.
오! 힘들어요, 힘들어요.
좋아, 좋아, 좋아. 지금 딱, 지금 딱.
아하.
요 정도 속도로. 예.
아, 힘들다.
아, 힘드네 이거.
와.
올렸다가 많이 많이 들려, 많이 들어 올려야 돼.
뭐야.
그래, 그래, 더 많이.
이거 끝났어요.
어, 뭐야?
한 방에 끝나네?
몸을 움직이고 있다. 좋지?
예, 좋아요.
아, 힘들어.
자,
아, 슬슬 땀이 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이제 다 젖었어.
가자, 가자.
자, 잘 달리 나가봅시다.
빨리 가자. 그리고 저희 좋아.
밑으로, 밑으로. 좋아, 좋아. 한 번, 한 번 더. 좋아, 잘한다.
빅토리!
세게 스트레칭.
시계요?
세게 사투리예요. 아주 세게 지금 운동이 필요해요. 부정이 싹 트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저희 확실히 함께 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자, 요요 프린스. Overwork? 우리에겐 overwork 따위 없어. 우리에겐 오버워치가 있을 뿐이지. 드라곤은 우리 반반씩 우리 해결을 해보도록 좋습니다. 좋아. 자, 드래곤을 이기자!
이기자.
또 거기까지 가야 되나?
일단 제가 뛰는 거죠.
아, 네가 뛰는 거지. 내가 뛰어.
내가 해주고 있어. 빨리 뛰어.
아, 와, 몸이 상당하네.
자, 이제 하는 거야.
네.
자, 좋아.
매끈한 허리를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잘했어.
아, 나의 이
베스트.
좋아.
좋아, 좋아.
내 어깨가 캡틴 아메리카가 된다.
좋아.
가자.
긴장해.
오케이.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앞으로.
천천히, 되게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움직이자.
천천히.
천천히 제자리로.
발작이 조금 빨라.
회원님, 조금만 더 천천히.
아, 빨라?
네, 이 느낌. 예, 좋습니다.
제자리로.
예.
이번에 랜덤으로 한번 해볼까요? 랜덤에서 팔로 하는 게 나오면 선배님 하시고, 하체 쪽으로 하는 거 하면 제가 하는 걸로.
예. 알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과연?
랜덤. 앉아서 무릎 당기기.
아, 예.
앉아서 무릎 당기기. 예, 해보십시오.
하겠습니다.
무릎 많이 올려야 돼. 더 올려야 돼. 더.
매끈하게 만들자.
좋아, 좋아, 좋아. 아니야, 더 올려야 돼. 그 무릎 더 올려야 돼. 무릎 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우,
그래, 여기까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회원님 기억하시고 더, 더. 좋아요, 좋아요. 자, 갑니다, 갑니다.
와,
좋아.
자, 잘하고 있어요. 자,
진짜 너무 힘들어요.
더 올리란 말이야.
아, 땀나.
오케이.
그래, 땀이 나야지. 운동을 하는데 땀이 나야죠. 연기 열심히 하는데 땀 납니까, 안 납니까?
아, 납니다.
나죠. 엔진 내면 땀 납니까, 안 납니까?
아, 더 많이 납니다.
<laughs> 서화가 여기서 이거 수건으로 바닥 때리면서 응원해주세요. <laughs>
좋았어. 바로 그거야.
자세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
좋아.
아, 좋습니다. 베스트.
좋아, 좋아.
자, 여러분 이거 할 때는 몹시 추해져야 돼요.
베스트.
저 보십시오. 엄청 추하지 않습니까?
자세가.
기계 아닙니까, 기계?
아, 좋아요. 야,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제 끝났나?
만세.
아니, 아직도 안 끝났네.
내가 저놈 죽여야지. 자, 유지. 좋았어. 아, 오케이.
응? 그냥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이게 체크가 안 되는데.
이 체크가 안 돼요.
천천히 엉덩이 낮춰. 천천히 엉덩이를 낮. 뭐야? 안 서로. 가만히 있어. 렉 걸렸다.
더 올려봐. 올려, 올려봐.
천천히 제자리로.
앉아봐.
앉았어요.
앉아봐.
앉았어요.
왜 버그 아니야, 버그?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너무 힘들어요.
됐어, 됐어.
뭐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천천히 움직이자. 제자리로.
아니, 거꾸로 들었어, 거꾸로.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아, 너무 힘들어.
동작이 조금 빨라.
에이, 거꾸로 들고서 계속 이상한 거 하고 있었어 이거.
그 시간이 너무 힘들었어요.
아, 이겼다.
와.
아. 자, 이거 마지막으로 해야 돼. 야, 너 이거 해봐.
네.
아니, 아까 했나? 네, 나 할래, 나 할래.
네. 아,
자.
다리 다리 제가 하겠습니다.
아, 네 다리. 자, 다리 네가 해, 다리.
다리.
자, 다리 네가 하고 내가 빅토리!
하늘을 향해
빅토리!
소리.
죄송합니다.
다리 다 네가 하는 거였구나.
다리가 중요하네.
자, 여러분, 오늘 너무 시청해주셔서 말도 안 나오네요.
이렇게 끝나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 그래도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그죠? 소감이 어떻습니까?
확실히 이 운동 효과가 정말 확실하고 또 선배님이랑 같이 하니까 훨씬 재밌고 힘들지 않았습니다.
예, 됩니다. 예, 되고요. 예, 예, 거짓말하지 마. 이 땀이 지금 힘듦을 표현하고 있는데 그럼 이것은 땀이 아니라 뭡니까?
이것은 제 열정입니다.
아무튼 오늘 1스테이지를 한번 같이 한번 체험해봤는데 우리 훌륭한 유진이 아빠 또 훌륭한 <laughs> 전속 우리 국이 예, 장서화가 되기 위해서 다음에 또 할 거예요 이거?
네.
예, 아무튼 다음에 스테이지 2에서 만나기를 예, 우리 다비와 함께 예, 기대하시면 좋겠습니다.
스테이지 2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운동 아주 재밌었어요. 자, 우리 마지막 빅토리하고 끝냅시다.
마지막 빅토리 자세.
자, 마지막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납시다. 우리들은 대원 빅토리!
대원 빅토리!